뭔 얘기를 해. <laughs>
<laughs> 전주의 도시재생센터 지원센터장 그리고 초현실부동산의 전주 특파원으로 임명되신 소영식 소장님 모시고서 인터뷰합니다.
지원센터. 안녕하세요, 소영식입니다.
<laughs>
아, 너무 어색하다.
사실 저희가 인연을 맺은 지 참 오래됐죠. 그러면은 비비정 마을 프로젝트에서부터 해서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지금까지 전주의 도시건축 재생 센터장을 하게 되신 어떤 이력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공간 재생, 주민 공동체에 관련된 일을 한 건 되게 우연스럽게 일을 한 거죠. 우연스럽게. 저는 집을 한번 지어보고 싶어서 아는 이제 작업실 선배 중에 한 분이 미군 부대 이제 컨스트럭트라고 하죠. 거기에 같이 일을 하자고 해서 들어갔죠. 미군 부대에선 카미솔이라고 쇼핑몰인데 50억 정도 되는 규모의 일을 그때 이제 공모부터 해서 이제 일을 한번 했었죠. 어쨌든 운이 좋은지 운이 나쁜지 <laughs> 들어가자 두 달 만에 과장님이 다른 데로 현장을 가셔가지고 큰 현장으로 다른 데로 또 가셔가지고 저 혼자 이제 그 현장을 이제 50대 되는 소장님하고 같이 맡아서 했거든요. 그때 집을 짓는 게 상당히 재밌었어요. 쇼핑몰이지만 이렇게 없던 땅에 큰 구조물이 올라가고 그걸 다 직접 다 했으니까 기초부터 그 마감을 칠 때 쾌감이 있어요.
네. 네.
하나를 만든다는 건 서로를 이해해야만이 가능한 거죠. 서로의 작업을 이해해야만이 하나를 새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커뮤니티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아직도 일을 하는데 그게 되게 되게 중요해요. 저는 그 경험이 이 일과 전혀 무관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하는 공간, 재생, 주민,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어떤 사회적 합의, 공동체, 저한테는 제가 이제 건축을 하냐 안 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떠한 방식으로 사고를 하느냐, 왜 집이 뭐냐, 사람들이 집을 왜 만드냐, 그러니까 만들어진 집보다 집을 만드는 의지가 더 중요한 거잖아요.
네. 도시재생 사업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하나의 프로젝트를 예로 하셔도 되고.
도시재생이라기보다는 우리가 공간을 어떻게 새롭게 쓸 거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본을 in과 아웃을 시키면서 그 in out 과정에서 그 자본이 그 자본 안에서 부가치 만들어내고 다시 재투여되고 그 in out 과정에서 그 각 단계마다 돈이 쓰여지면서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다시 그 순환하는 구조고, 근데 그것이 끊기거나 그것이 맥이 스탑되거나 그 흐름이 빠진 공간이 이제 우리가 쇠퇴지구로 얘기하죠.
음,
결국에는 재생이라는 문제보다는 이런 흐름 안에서 좀 어떻게 건강하게 공간을 좀 계속 우리가 쓰임을 발견하느냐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그런 게 저는 재생이란 프레임으로 갇히는 게 좀 싫어요.
아,
그건 어느 시대에 있었고 사람들이 그 도시에 자기가 생존하려고는 생존하기 위한 기본적인 기본제 아닌가.
음, 결국에는 예, 도시라는 것들이 단속적이지 않는 생명체라고 한다면 재생이 어느 시점에서 딱 멈춰진 것들을 다시 살리는 것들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계속 이렇게 순환하게 하는 것이다라는 설명이죠.
계속 쓰임이 있는 거니까. 계속 예. 뭐 대표님이 하시는 초현실부동산 같은 것도 예, 어떻게 같이 하시는 예, 그렇구나.
저만 하는 건 아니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물론 저, 예, 저희, 저,
<laughs> 제가 소속감이 없네요. <laughs> 이게 초현실이라는 단어가 붙으면서 부동산이라는 게 새로 와닿는 거죠.
예, 예.
어떻게 대표님의 초현실부동산 얘기 들을 땐 저는 되게 신기하고 재밌는 거죠, 솔직히. 우리가 어떻게 능동적으로 쓸 거냐. 공간 계속 서비스 되어지는 거였으니까.
음,
익숙하고 편의적인 거니까.
예.
근데 오히려 더 공간을 사랑하고 즐긴다는 건 공간을 내가 재구조화시키는 거?
좀 이렇게 화제를 바꿔가지고 전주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저는 전주 특파원이시니까 전주가 원래 고향이시고신가?
예,
예?
전주 고향입니다.
예, 전주의 몇만 도시예요?
60만 도시죠.
아,
저는 뭐 성격이 그러기도 하고 전주를 떠난 건 한동안 한 3년 그렇게 프로젝트에도 너무 지쳐서 전주를 떠나서 서울에 갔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또 서울은 너무 커요. 삼청동, 뭐 저기 논현 다 틀리잖아요.
네.
엄청난 그리고 정보나 진짜 막 뭐 이렇게 보이는 게 자체가 틀리니까요. 근데 내가 여기서 평생 살 수 있을까? 1년 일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내 존재감이라는 게 없는 곳일 수 있겠구나.
아,
여기는 존재감이 별로 없어요, 서울은.
음,
그래서 뭐 고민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비전 프로젝트가 저한테 저에서 제안이 왔고 총괄 거긴 건축 공간 하나의 프로젝트가 3년 동안 다 들어가 있는 거였거든요.
음,
들어가서 그 일을 하고 아마 40살에 전주에 다시 in을 했어요. 그 프로젝트가 끝나면서 마을에서.
음,
전주에서 저한테 제안한 프로젝트는 마을 조사단이었어요. 33개 동을 마을 조사했으면 좋겠다 해서 PM 제안이 있었고, 저한테는 전주란 공간도 그렇지만 제가 해왔던 일에 대한 좀 정립이 필요했어요. 이제 제가 제안한 건 뭐였냐면 전주 시민들이 기억하는 도시는 어떤 도시일까? 그 이야기를 퍼즐을 맞추면 그곳이 보이지 않을까?
음. 네, 상의 그려드리고.
자기의 사건 속에 전주의 풍경이 어떻게 놓이는가라는 건 저한테는 되게 재미난 과제긴 했어요.
음,
시점은. 전주가 그 동네마다 나이가 다 틀리죠. 재밌던 건 뭐냐면 33개 동이 조사가 끝나면서 사람들의 기억이 조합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건 도시기획한테 들은 게 아니에요.
음,
사람들이 왜 도시 설명하면서 그 사람들이 이동 경로가 나오거든요.
음.
그 풍경 안에 여긴 70년대 뭐가 뚫렸어.
아,
이 아파트는 이 여집주택은 연탄으로 난방을 했어.
네,
그런 생활상들. 그 생활상들이 저희는 이 귀납 쪽에 있거든요. 시점 안 두고 그냥 인터만 다 땄어요.
그렇죠.
그냥.
뭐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아, 전주의 이 동네는 좀 하루쯤 천천히 걸어 다니면서 있을 만한 동네다 하는 데가 있어요.
금암동은 진짜 전주의 80년대 풍경을 가지고 있죠. 정서도 그래요. 한번 가보면 재밌어요.
음, 음, 음,
옛날 공장도 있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건 뭐 문화재 그런 건 아니고 한 70년대에 생긴 공장 같아요. 근데 독특한 구조의 공장이 하나 있어요. 동네 안에. 도시는 그죠. 토목 없잖아. 도시 계획과 설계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 도시를 채우는 사람들의 기억인 거고, 우리는 계속 짓고 도시를 만들지만 거기서 돈을 보고 이나와서 부동산을 하고 있지만 삶이 있는 거잖아요.
음, 기억이. 음, 음,
그렇게 세상이 변하진 않겠지만 이런 걸 소비할 수 있는, 이런 걸 사람들이 재밌게 소비할 수 있는 작업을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요.
음,
되게 좋은 것 같고요. 또 이런 것이 없었으면 제가 이런 얘기를 할 시간이 있었을까.
음.
이런 얘기는 뭐 평상시 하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던 건.
그렇죠.
예.
소영식 센터장님의 기억은
되게 조용한 스타일의 <laughs> 삶이라 어디 가면 이렇게 학교에 있으면 공기처럼 사는 애들 있잖아요. <laughs> 티 안 내고. <laughs> 선생님도 기억 못하는 진짜 조용히 살았고, 연립주택 동네에 살았고, 아이들하고 오징어 게임도 하고 저녁에 술래잡기도 하고 그런 보편적인 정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모전 마감이신데 이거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아니, 저희 위에 애들 다 해요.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얘기만 좀 하고.